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사회적으로 정말 뜨거운 이슈죠. 바로 법정 정년을 만 65세로 연장하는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사연 소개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진짜 이야기를 찾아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주제는 단순히 퇴직 시점을 좀 늦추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 전체의 고용구조, 세대 간 균형, 그리고 노후 생존 문제까지 얽혀있는 아주 중요한 논의이기 때문입니다. 1. 왜 지금 정년 연장인가? 현재 우리나라의 법정 정년은 만 60세입니다. 하지만 국민연금 수령 시점은 점점 늦어지고 있죠. 이제 1969년생은 63세부터 연금을 받지만 1970년생부터는 64세, 1980년생은 무려 65세부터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사이에 생기는 공백, 바로 소득 절벽입니다. 정년이 끝난 뒤 연금을 받기 전까지는 사실상 수입이 끊어지게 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몇 년이 정말 너무 버겁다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결국 정년 연장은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노후 준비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다시 짜야 하는 시점에서 나온 현실적인 고민입니다. 2. 정부의 추진 계획. 정부와 여당은 2033년까지 단계적으로 정년을 만 65세까지 올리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특히 1970년생 이후 세대부터 본격적으로 적용될 가능성이 크다고 하죠. 이 말만 들으면 그래, 나이 들어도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으면 좋은 일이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분명 좋은 점이 있습니다. 노동시장에 숙련된 인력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고 무엇보다 고령층의 소득이 끊이지 않게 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청년층의 일자리 기회가 줄어드는 문제도 함께 따라옵니다. 3. 청년 일자리의 딜레마. 우리가 한정된 일자리 구조 속에 살고 있다면 누군가가 더 오래 일하게 되면 다른 누군가는 그만큼 늦게 일자리를 얻겠죠. 실제로 과거 연구에 따르면 고령 근로자가 1명 늘면 청년 일자리가 최대 1.5명 줄어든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년 연장은 단독으로 추진하기보단 반드시 청년 고용 대책과 함께 가야 합니다. 4. 세대가 함께 일하는 구조 만들기. 저는 세대 간 고용 연동 할당제 같은 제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정년이 늘어나 기업이 60세 이상 근로자를 유지하게 된다면 그 규모에 비례해 청년을 일정 비율 채용하도록 의무화하는 방식입니다. 기업 입장에서 부담이 생길 수 있지만 정부가 세제 혜택이나 고용지원금을 함께 제공하면 충분히 현실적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고령층이 일할 기회를 잃지 않으면서 청년층의 진입 통로도 막히지 않습니다. 5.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멘토링 문화. 이와 함께 저는 멘토링 시스템 도입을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정년이 연장된 숙련 인력이 젊은 세대와 한 팀을 이뤄 일하면서 자신의 경험과 노하우를 전해주는 구조입니다. 공장의 숙련 기술자, 공공기관의 행정 전문가, 기업의 베테랑 영업사원들이 현장에서 직접 후배들을 이끌어주는 모습 생각해보면 참 멋지죠. 이런 멘토링 시스템을 도입한 기업에는 정부가 세액 공제나 지원금을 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대 간의 단절이 아니라 연결로 이어지는 일터. 그게 정년 65세 시대의 진짜 성공 모델이 아닐까요? 6. 비정규직, 잊혀서는 안 될 사람들. 하지만 한 가지 우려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 논의의 중심이 대부분 정규직, 그 중에서도 대기업 근로자라는 점입니다. 문제는 고령층의 상당수가 비정규직이거나 단기 근로자라는 사실이죠. 이분들은 정년 연장의 혜택을 거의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정년 연장이 진정한 의미를 가지려면 비정규직의 고용 안정성 강화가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공공부문이 먼저 비정규직의 장기 고용 모델을 만들고 정규직 전환 로드맵을 제시한다면 기업들의 인식도 자연스럽게 바뀔 것입니다. 7. 임금체계 개편이 핵심. 그리고 현실적으로 가장 어려운 문제는 바로 임금입니다. 우리나라 대부분의 기업은 아직도 연공형 임금 구조를 가지고 있죠. 나이가 많을수록 인건비가 올라가고 생산성보다 급여가 우선되는 구조입니다. 이 상태로 정년이 65세까지 늘어나면 기업의 부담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결국 신규 채용이 줄어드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직무와 성과 중심의 임금 체계로 전환이 꼭 필요합니다. 쉽지 않은 변화지만 장기적으로는 기업도 근로자도 모두를 위한 길입니다. 예를 들어 직무성과급 제도를 일정 수준 이상 도입한 기업부터 정년 연장을 단계적으로 적용하거나 정부가 명확한 임금 개편 로드맵을 제시하는 식으로 현실화할 수 있겠죠. 8. 결국 모두가 함께 가야 한다. 이쯤 되면 느껴지실 겁니다. 정년 연장은 단순히 나이를 늦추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고용 구조 전체를 새롭게 설계하는 일이라는 거요. 청년 고용, 비정규직 보호, 임금 체계 개편, 이 세 가지가 함께 맞물려야 진짜 의미 있는 변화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의 인식도 변화해야 합니다. 60살 넘으면 일하기 어렵다는 낡은 시선에서 벗어나 나이와 상관없이 능력으로 일하는 사회로 나아가야 합니다. 9. 마무리. 함께 일하는 사회로. 지금 대한민국은 세계에서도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고령 근로자를 부담이 아니라 경험을 가진 자산으로 바라보는 시각 전환이 필요합니다. 청년에게는 기회를, 노인에게는 존중을, 모두에게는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주는 사회. 그 길의 출발점이 바로 이번 정년 연장 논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를 이해하고 세대가 함께 웃을 수 있는 사회. 그런 미래가 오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칩니다. 오늘의 이야기도 함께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